중년 이후 여름을 현명하게 보내는 방법, 여름에 꼭 알아야 할 건강관리법. 안녕하세요. 여름만 되면 몸이 축 늘어진다, 잠도 못 자고 소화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 많죠. 특히 중년 이후에는 여름이 더 힘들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오늘은 여름철 꼭 챙겨야 할 건강관리법 일곱 가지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수분과 전해질 보충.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다 보니 몸속 수분과 함께 나트륨, 칼륨 같은 전해질도 줄어듭니다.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물을 마셔야 하고요. 가능하다면 생수에 레몬 한 조각 아니면 소금 한 꼬집 넣어 마셔보세요. 수분 흡수에 더 도움이 됩니다. 이. 열사병과 열탈진 예방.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낮 외출은 가급적 피해야 합니다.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실내에서 쉬거나 외출할 때는 모자, 양산, 밝은색 통풍 잘 되는 옷 입으셔야 합니다. 어지럽거나 머리가 띵하면 바로 그늘로 이동해서 쉬어주세요. 삼. 장 건강 관리. 여름철엔 음식이 쉽게 상하고 배탈도 자주 나죠. 찬 음식이나 길거리 음식, 날 음식은 되도록 피하시고 음식은 되도록 바로 조리해서 드세요. 유산균이나 요거트를 꾸준히 섭취하면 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 자외선 차단. 자외선은 피부만 타는 게 아닙니다. 눈 건강, 피부 노화, 기미, 주근깨, 심하면 피부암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외출 전에 자외선 차단제 꼭 바르고 선글라스와 챙 넓은 모자도 챙겨주세요. 눈과 피부 동시에 보호할 수 있습니다. 오. 수면 질 관리. 열대야 때문에 잠을 설칠 때가 많죠. 자는 동안 면역력도 회복되기 때문에 수면은 정말 중요합니다. 저녁엔 카페인 줄이고 시원한 샤워로 체온을 낮춰주세요. 방은 어둡고 조용하게, 이불은 가볍고 통풍 잘 되는 걸로 바꿔보세요. 육. 만성질환이 있다면 더 주의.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여름철 더위에 더 민감할 수 있어요. 약 복용 시간 꼭 지키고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지나치게 찬 음료도 피하시는 게 좋아요. 칠. 면역력 유지. 여름엔 장염이나 호흡기 질환도 은근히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제철 과일, 채소, 견과류, 생선 등 영양소 풍부한 음식 잘 챙기세요. 특히 철분, 아연, 비타민씨는 꾸준히 드시면 감기 같은 여름 감염병 예방에 좋아요. 여름은 조심하지 않으면 몸이 쉽게 지치고 그 피로가 가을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건강관리법 하나씩 실천하면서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